샬롬. 지난밤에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잘 쉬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발걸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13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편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지난 2년 동안 팬데믹 상황은 어찌 보면 우리들에게 희망 고문이 된 시간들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곧 끝날 것 같았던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면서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고 실망이 좌절로 바뀌는 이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반복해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바닥이었는가 싶었는데 더 깊은 바닥이 있음을 깨닫게 되고 더 깊은 시름 속에 삶의 무너짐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분들일수록 때로는 가족에게 버림을 받은 것 같은 느낌, 사회의 버림을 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종종 만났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 그리고 깊은 회의감을 느끼는 분들도 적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시편 13편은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시편입니다. 그러나 버림받았다라는 생각에만 사로잡히지 않고 그 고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다시 신뢰할 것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다시 회복하고 기도할 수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시편이기도 합니다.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슬픔 중에 있는 깊은 탄식입니다.
3, 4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5절과 6절은 기쁨 가운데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입니다. 물론 이 과정은 저절로 되거나 기계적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고난당하는 이들을 향해 함부로 힘내, 털고 일어나야지 라고 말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쉽게 기계적으로 혹은 저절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들은 오히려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가장 큰 위로는 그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함께 그 곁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분이십니다. 침묵 가운데 우리가 그 시간을 견뎌낼 수 있도록 마음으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1절과 2절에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네 번에 걸쳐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한계점에 다다른 인간의 탄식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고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힘이 없다라고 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기도의 모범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가장 기본은 현재의 상황을 그대로 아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직면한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문제와 씨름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씨름해야 할 신앙의 씨름은 문제와의 씨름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믿음의 문제와 씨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결코 숨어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방관하고 계시지도 않습니다. 시인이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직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지 않기 때문이고 한때 가졌던 믿음이 무너졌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문제 해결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는 일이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주시는 믿음으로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시간이 짧게 걸리기도 하지만 마음속에 가득한 불신과 그로 인한 두려움이 평안으로 바뀌게 되어져 있습니다.
5절은 결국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로 바뀌어 고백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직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전적인 신뢰와 그로 인한 삶의 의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은 문제로 인하여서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때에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때가 어느 때이냐라고 묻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을 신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심과 걱정이 평안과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은혜를 구하시고 그 은혜로 충만한 삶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몸부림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자라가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전적으로 우리의 삶을 의뢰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